말,
오케이.
말, 말.
그만해!
내 테스트하고 있는 거야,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, 나 근데 너 내릴 때마다 저 뭐야? 무슨 돌멩이가 내리냐? 어, 이거 뭐지? 야, 우리 사람 있는데?
내 바로 뒤에 있는데요?
알아요, 그건. 오. 아, 좀, 아씨.
나 일로 가야겠다.
준호야, 날 버려, 그냥.
왜 너 죽었어? 설마 죽었겠어? 초보도 아니고? 씨발.
<laughs>
올라와, 내 쪽으로.
가고 있어! 야, 존나 무서워, 어떡해! 야!
난또 어딨냐, 근데 쟤? 야, 있다, 있다.
가자, 승강이, 승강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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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딘데요?
온다, 온다, 온다.
잠깐만.
준호야, 내가 몸빵 할게.
갓? 발소리, 야, 야, 야.
아이고, 씨발!
나이스, 나이스. 너 죽었냐?
아니.
아, 야, 살려줘.
샷건이, 나 피가 없어, 근데.
내가 더 없어. 아, 좆됐다, 이거. 아.
아, 안 돼! 준호야!
<laughs> 뭐야, 미친놈아. 야, 이 씨발, 고인모독 두 명.
잘 모르겠다.
고인모독과 동시에 뒤지네. 어?
어?
어, 뭐야? 어, 버그인가?
아니, 저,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
뭐임, 이거? 야, 왜 안, 버그야, 이거?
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 이거 왜 안 죽은 거임? 밑에 화염병 있는데 저거 마시고 죽어. 뭐임, 근데 방금. <laughs>
가자.
브랜드. 필라가드 뭐임? 야, 뭐야? 어, 우리 바로 앞에 사람 있다.
야, 씨발색. 두 명인데, 저기?
근데 킬로그에 필라가드 뭐야, 필라가드?
몰라요. 아, 두 명인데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?
우리 쟤네 이길 수 있나? 저 낙하산 스킨 거의 다 고인물인데? 어떻게 야, 같은 건물 내려온 나랑.
자, 나 먼저 뗄게.
너 어딨냐, 거야?
미안해. <laughs>
어떻게 그냥 도망간다, 나? 살려줘.
여기는 털 수 있겠지?
살려줘.
여기 템 없나? 아무것도 없는데?
야, 이 개새끼야, 나 버리고 가냐고.
<laughs>
나 쏜다, 개새끼야. 어?
하나도 안 맞추잖아요. <laughs>
나 내 얼굴에 빗나가, 지금.
아, 털 거 없어, 여기.
아이, 그냥 따라오지, 나 그냥.
아니, 못 이긴다고.
2대1인데?
아야, 쟤네도 두 명이었어.
나 맞음. 아니, 뭐 맞은 거지?
<laughs> 아니, 너 왜 맞았냐, 씨발.
여기서 보인다고, 저게? 이게 보인다고, 여기서? 아, 또 맞음. 야, 잠깐, 야! 뭐야, 이게?
나는 안 맞았어.
<laughs>
가봐 쳐먹다가 다 깨졌네 씨. 뭐야 저거? 어, 뭐야 저거 BRDM인가?
예?
아 사람 있잖아 근데 그러면.
야, 쟤.
뺏어볼까 우리가 저거? 야 뺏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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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 뺏어 먹자. 저거 갈아타자 그냥 이걸로.
야, 이 쌍년아.
때려 때려 때려. 야 강도 강도. 나갈? 가자 가자. 강도지 씨. 옆에 사람 옆에 사람. 야 그냥 가.
뭘, <laughs>
야, 야, 야. 쟤 대놓고 뺏겼어.
아니, 씨발, 이게 뭔 상황이야.
어, 못 올라가면.
어, 어, 어?
아, 잠깐만, 야.
아.
내 그냥 죽일까? 로드킬 하시?
아니, 빨리 가라고.
야, 차,
자기장 30초 남았다고. <laughs>
타, 되네. 막아버리자, 그냥. 경적 없네, 이거는. 커피, 쏠 수 있냐, 지금? 못 쏘지.
아, 여기서 못 써.
쟤들 개불쌍하다. 옆에 보급도 있다.
쟤네 flare gun 쏴서 소환하는데 왜 우리가 먹어. 야, 쫓아온다, 쫓아온다.
어, 우리한테 오는데?
이 새끼들 미쳤다. 저거 경적 올리는 거 내놓으라는 거 아니야? 야, 말 걸어봐.
나 마이크 이거 키 없음. 설정 안 해가지고.
아,
네가 해봐.
너.
말했는데, 야, 이 새끼 새끼야, 내가.
<laughs> 아니, 씨발, 언제까지 쫓아와?
에이, 박아버려, 박아버려.
어이, 아저씨, 한판 해보자는 거야?
<laughs>
어이, 씨발, 니네 뒤질래?
차 안 터지나, 이거 이러면? 이게 어디 BRD한테 깝쳐.
좆된다, 너네 그러다잉?
영실아, 안 좋대.
치는 거 다치는 수가 있어, 브로.
안 쪼네?
가, 쟤 너 들었어?
근데 우리가 이기고 있음, 지금.
해볼래, 친구야?
왜? 뭐라 했는데?
지금 우리한테 말 걸고 있어.
나 안 들려.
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야?
응?
너네 그러다 좆된다 <laughs> 하면서
누가 갑이고 을인지 모르지, 새끼야.
우리한테 욕해요.
아, 나 마이크 켜. 뭐라는데?
너가 우리가 갑인지 모르지 이 새끼야 이러는데요? 뭐?
앞에 오고 있다. 어, 진짜 시작. 히야. <laughs>
<laughs> 야, 이 씨발.
히야. <laughs> 따라 죽였어.
아니, 씨발.
<laughs> 우리 뒤에 따라오. 쟤 내가 친해. 쟤 아니야, 우리 앞에 있는데?
아까 걔네인가?
야, 차 터짐. 차 터짐, 이거. 디바 공박아, 그냥.
주야, 여기.
그냥 디바 공박아. 같이 타서 그냥 터질 거면.
<laughs>
좋겠다. 아, 이.
주야, 여기까지 가봐.
아!
아, 꺼져.
오! 예?
한 팀이 그 다른 팀 사사람.
이거 어떻게 취소하지?
뭘 취소해?
이거 어떻게 취소해?
뭘 취소해?
이거 지금 봐봐. 이거 어떻게 취소해?
그거 클릭 눌러, 클릭.
우클릭?
어. <laughs> 1번 눌러, 1번.
안 되잖아.
1번 눌러, 1번.
1번?
어. 미친 새끼 왜 까냐고 그거.
아니, 아!
<laughs> 아. 예, 있음, 있음. 오케이, 살려줘, 살려줘. 수류탄 깠. 아, 살았다.
아, 씨발!
어?
아, 이거 총 있냐? 총 여기?
AKM 있어.
아, 그거 말고. 맛없음, 그거는. <laughs> 아, 총이 없다고, 총이. 총, 총, 총. 아, 나 진짜. <laughs> 야! 아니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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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한다고, 안 한다고, 안 한다고. 아니, 너 진짜 죽어, 나.
진짜 죽이려는 거야.
야, 안 돼, 안 돼. 죽이면 튀겨 신고.
네가 먼저 했으면, 너 나중 가, 나중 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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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나 갑옷이랑 다 깨졌다고, 씨발.
가지고 있는데 내 버려 지금.
없어.
죽어야지 그러면, 죽어야지 그러면 없으면. 진짜, 진짜 죽겠다.
줄게요.
죽는다고요.
없다고, 씨발로. 야, 이거 뭔 소리야?
네 얼굴이다.
아, 씨발 새끼.
<laughs> 지금 떨어진다.
에이. 에이. 아, <laughs> 씨발.
야이씨.
아, 나 진짜, 진짜 불편하게 하시네, 좀.
<laughs>
에이! 씨발. 아! 여기가 어디요? <laughs> 여기가 어디요? 야.
와우. 아니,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, 솔직히 이거는. 갑자기, 이거 뭐야. 절규하는 상 뭐야. 아,
야, 뭐야? <laughs> 왜 맞냐, 저거.
씨발년 새끼.
아니, 왜 맞음, 저게?
아니, 씹새끼. <laughs>
<laughs>
뭔 소리야, 이거? 깜짝이야, 씨.
야! <laughs>
아람. 씨발, 깜짝이야, 뭐야. 와, 이거 뭐야, 이거.
인형 뭐.
존나 무섭네.
아기 인형한테 왜 지랄이야? <laughs> 존나 고릴라처럼 생겼네.
아!
<laughs>
아니, 존나 무섭게 생겼다고. 아니, 근데 나보다 니가 더 심한 고릴라가 생겼다는 건 뭐야.
개가 좀
<laughs>
<laughs> 빨리 가야 된다고. 씨발 고릴라 아직도 생각나네. 씨발 얼굴 존나 웃겨가지고.
아니. 아, 씨발!
고릴라 또 있냐?
아, 나 진짜 족같네.
<laughs> 고릴라 새끼 죽이자.
고릴라 있다고.
고릴라 죽이자.
이거 고릴라 있다고, 여기.
고릴라 거기 있어.
아, 나 진짜, 이씨.
<laughs>
아! 씨!
잠깐만, 야 이거. 아, 신고함.
<laughs> 응, 아니야. 너도 먼저 했어.
니가 먼저 했잖아, 개새끼야.
아니. 오토바이라고?
어.
야.
몇 번 쳐발했는데, 씨발. 뭐야, 못 터진 거야.
아니, 왜 그래? 왜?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아! 나한테 왜 그럼? 아니, 내가 잘못한 거니? 아니, 나는 진짜로 니 할 줄 몰랐어. 이걸 걸리네. 아, 야, 미친. 비켜. 아! 야!
<laughs> 안 바꾼다, 이거. 왜 안 바꾸시냐?
아이, 씨발년아.
<laughs> 왜 바로 앞에 안 가는데.
우리 죽는다고 개새끼야.
<laughs> 바로 앞에 있다고. 나 근데 안 아픔.
뭐해, 아.
우리 바로 앞에 있다고. <laughs>
하지 말라고, 주민이야.